방탄소년단 BTS 지민이 올해의 뮤직비디오 MV of the Year 1위를 차지했다. 지민의 셋 미 프리 파트 2 뮤직비디오는 글로벌 팬덤 플랫폼 뮤빗에서 1월 15일부터 1월 29일까지 진행한 2023 뮤빗 어워즈의 올해의 뮤직비디오 MV of the Year 부분 1위에 올랐다. 뮤빗 동영상 차트 조회수 기준 상위 20곡의 쟁쟁한 후보들 가운데 지민의 셋 미 프리 파트 2 뮤직비디오는 총 157만 1,486표를 받아 63.2%의 득표율로 1위를 차지했다. 방탄소년단 지민 셋 미 프리 파트 2 올해의 뮤직비디오 1위 셋 미 프리 파트 2는 격렬한 기타 리프와 한정적 공간에서도 진중한 가사의 메시지를 다이나믹하게 전하는 뮤직비디오의 연출과 함께 무엇보다도 지민의 강력한 보컬과 이색적인 랩, 화려하고 강렬하면서도 부드러운 춤선이 눈을 뗄 수 없게 만들며 K-팝 퍼포먼스의 정점을 보여준다. 페이스 앨범에서 작사 작곡뿐 아니라 뮤직비디오 제작에도 참여한 지민은 성공개곡인 셋 미 프리 파트 2에서 검정색 탱크탑과 가죽 재킷 카고 팬츠를 입고 컴뱃 부츠를 신은 빈티지 룩으로 등장, 마지막 장면에서는 이와 대조되는 흰색 의상을 입은 모습으로 바뀌며 셋 미 프리, 나를 자유롭게 해줘라는 곡의 메시지를 전하듯 클로징을 장식한다. 방탄소년단 지민 셋 미 프리 파트 2 올해의 뮤직비디오 1위. 지민의 천재적 표현력으로 예술적 요소를 극대화해 눈길을 끌며 예술성과 대중성을 모두 잡은 퍼포먼스로 전세계 K-팝 팬들에게 놀라움을 안긴 셋 미 프리 파트 2 뮤직비디오는 지난해 3월 17일 공개 당시 다수의 국가에서 인기 급상승, 동영상 차트 최상위권에 진입, 현재 1억 3,426만 뷰 이상을 기록하며 꾸준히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한편 지민의 솔로곡 Lie에 이어 K-팝을 뛰어넘는 마스터피스로 호평받고 있는 셋 미 프리 파트 2 뮤직비디오는 올해의 뮤직비디오 1위에 오른 우승 리워드로 2월 19일부터 2월 25일까지 7일간 강남역 규정빌딩 코엑스 929 큐브 공항철도 디지털 사이니지 서울역 공덕 홍대 입구 DMC 인천공항 광고가 진행될 예정이다.